탈모 증상 완화에는 검은 콩만 있는 줄 알았는데 혹시 맥주 효모에 대해서도 알고 계신가요? 저도 최근까지 얇아진 머리, 점점 심해지는 두피열, 이런 탈모 의심 증상들이 시작돼서 걱정이 너무 심했거든요. 그러다가 맥주 효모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요. 식물성 단백질인 맥주 효모에는 18가지 아미노산, 천연 비타민 B, 베타글루칸이 포함되어 있어요. 모두 두피를 건강하게 해주고 모발을 강하게 해주는 성분들이죠. 그런 맥주 효모가 25,000 ppm이나 함유되어 있는 샴푸가 있답니다. 바로 베이브 헤어로스 반항 샴푸. 기본적으로 화학 계면활성제가 아니라 자연 유래 계면활성제로 두피에 자극 없이 세정이 가능해요. 또한 전 성분이 EWG 그린 등급이라서 안심하고 쓸 수 있답니다. 우리가 샴푸로 머리를 감을 때 모발에서는 계면활성제에 의해 유분층이 제거되면 주변으로부터 단백질을 흡수하려고 해요. 모발의 단백질의 아미노산 구조와 맥주 효모는 매우 유사해서 흡수력을 높여주어 모발을 강하게 해줍니다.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듯 모발에 양보해주는 거죠. <laughs> 저도 이 샴푸를 쓰고 나서부터는 드라이할 때 머리카락이 뚝뚝 끊어지던 게 확실히 줄었어요. 앞으로 꾸준히 사용해 보려고요.